오소서 성령님. 새로나게 하소서. 어떤 분이 이런 질문을 했어요. 오병이어의 기적이 정말이냐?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장정만도 5,000명을 먹였다. 왜 이런 질문을 했느냐? 누군가한테 강의를 들었는데 그런 얘기를 하더래. 5,000명을 먹인 기적은 그 빵을 많게 한 기적이 아니라 자기가 가진 것을 나누어 준 것을 얘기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 원래 기적이란 뜻이 뭐예요? 사전을 보면 상식적으로는 생각할 수 없는 기이한 일, 불가사의한 일, 이것을 기적이라고 그러죠. 그죠? 그러니까 인간의 자연적인 범주를 뛰어넘는 이성적, 논리적인 그 어떤 자연적인 현상을 뛰어넘는 초자연적인 일을 기적이라고 그래. 기적이라고 할 정도면 인간의 이해로는 불가능한 일이에요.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진 것을 왜 나눔잔치라고 표현을 했을까? 이게 18세기, 19세기 계몽주의가 한참 부흥을 일으키던 시절에 그 당시에 신학자였던 파울루스라는 사람이 수많은 군중이 꼬맹이가 그 빵 5개 물고기 2마리를 내놓는 걸 보고 그걸 보고 감동을 받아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를 처음엔 꽁꽁 숨겨놨다가 다 풀어놓고 내놨다. 이렇게 해석을 한 거야. 자기가 가진 것을 내놓는 것을 보고 오병이어의 기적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는가요? 그래서 그 후로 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빵 5개 물고기 2마리 막 만들어내는 기적보다도 더 큰 것이 자기가 가진 것을 내놓는 게 아니냐, 이런 식으로 해석을 자꾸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더라 이게요. 사실 예수님께서 그 처음에 기적한 게 뭐예요? 혼인잔치에서 맹물을 가지고 포도주로 만들었잖아. 그러니까 분명히 맹물이 포도주로 바뀐 상황이에요. 이상한 일이죠. 불가사의한 일이지. 나병 환자가 그냥 그 진물이 질질 흐르고 막 이런 사람이 갑자기 순식간에 깨끗해진 모습으로 나왔다든지, 바람과 파도를 꾸짖으니까 갑자기 조용해진다든지, 물 위를 걷는다든지. 아유, 이게 인간의 자연적인 현상에서는 일어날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런 것을 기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 그 나오죠. 엘리야가 어느 기지에 방문했을 때 기근이 들으니까 밀가루 이제 빡빡 긁어가지고 기름 한 방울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전을 붙여서 먹고 죽을랍니다. 이렇게 했더니 나에게 먼저 꼭 달라고 했을 때 일부러 먼저 갖다 바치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 밀가루가 떨어졌어, 안 떨어졌어?
끌어내면 끌어내도 항상 그 자리에 계속 있는 거야. 기름도 따라 썼는데 바닥을 보인 게 아니라 계속 그만큼이 채워져 있는 거야. 아니, 엘리야라는 그 예언자도 그런 기적을 일으켰어. 그 누가 일으킨 거? 하느님께서 엘리야로 하여금 그렇게 만든 거 아니야. 아니, 하물며 예수님께서 쏟아내면 쏟아낼수록 집어가면 집어갈수록 그 자리에 항상 고기가 남아있고 빵이 다 들어있도록 하는 거 쉬워 어려워? 아, 죽은 놈도 살리는데. 근데 그런 것을 왜 굳이 뭐 나눔으로다가 이렇게 격하시킬까? 이게 우리 신앙인 입장으로 보면 적어도 예수님 정도 되면 기적을 일으켜야지. 예? 앞에 수도 없이 기적 일으키다가 소녀 꼬맹이가 빵 5개 물고기 2마리를 내놓는 걸 보고 그것을 와 기이한 일이네 라고 할 수는 없더라 이거예요. 여러분이 시내 나갔다가 아, 순대가 맛있어서 아, 이 한 층에 사는 사람 10인분을 사다가 탁 풀었어. 와, 불거사인 일이 벌어졌네? 이래? 누가 바자회를 열었어. 누군가 불쌍한 사람을 돕기 기금을 만들었어. 그 뭐라 그래? 이 초자연적인 바자회가 돼? 그냥 나눔 잔치야. 그냥 나눔 잔치. 물론 내 것만 챙겨 먹는 것보다 나눈다는 것은 좋지만 그런 것을 기적이라고 할 수는 없더라 이게요. 그 예수님께서 이 오병이어 기적을 했던 그 복음 전후를 보면 마태복음 어떤 각 복음서마다 다 나오죠. 합쳐서 보면 딱 연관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기적인지 나눔 잔치인지. 마태복음 14장의 13절 14절 보면 헤로데가 세례자 요한을 죽였어요. 그 소식을 듣고 예수님께서 어디 배를 타고 이제 그 한적한 외딴 곳으로 물러가셔서 기도를 하신 거예요. 왜? 자기 사촌 아니야. 구약시대 마지막 예언자였던 세례자 요한이 죽임을 당했으니 당신 자신의 길을 닦기 위해서 먼저 죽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를 위해서 기도를 한 다음에 사람들이 모이는 곳으로 가셔서 그들을 보고 가엾은 마음에 뒤서서 그들을 병자들을 고쳐주셨다 이렇게 나와. 그 마르코복음 6장 보면 예수님께서 배를 타고 외딴 곳으로 떠나갔을 때 많은 사람이 그들이 떠나는 것을 보고 모든 고을에서 나와 육로로 함께 달려가 그들보다 먼저 그곳에 다다랐다 이렇게 나와. 그러니까 배보다도 먼저 그곳에 다다랐어. 그 예수님이 기도하고 내려 보니까 왜 이렇게 많은 사람이 모이느냐 이게. 그러니까 가엾은 마음이 들잖아. 얼마나 당신의 손이 필요하면 그 먼 길을 디립다 달려가지고 여기까지 와서 당신들보다 먼저 도착해서 기다리고 있더라 이게. 그러니 그들에 대한 측은지심으로 병을 고쳐주셨더라 이게요. 그 마태복음 14장 15절에 보면 그게 나와. 저녁 때가 되자 예수님께서 다가와 말씀하셨대. 여기는 외딴 곳이고 시간도 이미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걱정이 되니까 여기 외딴 곳이고 먹을 거리도 없으니까 빨리 주변에 가서 뭐 먹을 걸 사게 하십시오 하고 얘기를 하더란 말이야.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 그래? 그들을 보낼 필요가 없어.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걸 줘라. 그랬더니 쟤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우리 가지고 있는 건 우리 한 끼 식량밖에 없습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웬 꼬맹이가 여기 보리빵 5개 물고기 2마리 가진 걸 그때 찾아온 거예요. 예수님 드리면 어떻겠니? 했겠지 뭐. 예수님 드시라고 내놨겠지. 요거야말로 나눔이겠지. 예수님 드시라 기꺼이 나눠준 그것을 예수님께서 이미 뭔 일을 하실 것인지를 당신 자신이 이미 마음속으로 정하셨다라고 나와. 예수님께서 축성한 빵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그것을 군중에게 나누어 주었다라고 나와. 그랬을 때 먹고 남은 게 몇 광주리? 12광주리가 나왔더라. 이게 요한복음에 보면 잘 나와. 필립보에게 저 사람들이 먹을 빵을 우리가 어디서 살 수 있겠냐? 예수님께서 이제 물어보신 거지. 근데 거기에 뭐라고 나와요? 필립보를 시험해 보려고 하신 말씀이다. 그분께서는 당신이 하시려는 일을 이미 잘 알고 계셨다라고 나와. 저마다 조금씩이라도 받아 먹게 하려면 200데나리온어치 빵으로도 충분하지 않겠습니다. 그래. 200데나리온이면 도대체 얼마야? 요새 일당 잡부가 거의 10만 원이야. 하루 일당이 10만 원이면 1데나리 그 당시 하루 일당이거든요. 그죠? 그럼 200데나리 하면 얼마야? 10만 곱하기 200 하면 얼마야? 2천만 원이야. 여기 많은 사람을 빵을 먹으려면 2천만 원어치를 사다가 해도 모자라겠습니다라고 얘기해. 어디 빵집에 가서 2천만 원어치 빵 주세요 줄 때가 있어 없어? 맨날 며칠 만들어야 될 거야. 어? 당장 먹어야 되는데 2천만 원씩 어떻게 줘? 그러니 얼마나 많은 사람이 모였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당신이 하시려는 일을 이미 알고서 필립보를 떠보면서 얘가 뭐라고 대답하나 하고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럼 거기에 동시에 경제적 가치야. 그 양식을 가지고 2천만 원어치의 그 경제적 가치를 한순간에 일으키신 거예요. 2만 명이나 되는 인간들을 50명씩 떼지 않게 한 다음에 계속 제자들이 나눠준 거예요. 계속. 예? 근데 그 배불리 먹고 나서 다시 남은 거 모았더니 12광주리 가득 찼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느님께서 내리시는 이 기적, 그만큼 불가사의일 정도로 기이한 현상이 아닐 수가 없더라 이거예요. 4,000명을 먹인 기적이 또 있지. 마르코복음 8장에 나와. 제자들을 불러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야. 저 군중이 가엾구나. 벌써 사흘 동안이나 내 곁에 머물러는데 먹을 것이 없으니 말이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그래. 아, 이 광야에서 누가 빵을 구해서 저 사람들을 배불릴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또 예수님 뭐라 그래? 빵 7개와 작은 물고기 몇 마리를 가지고 4,000명을 먹이는 기적을 일으키시더라 이거예요.
여러분, 제가 설명한 게 딱 성서 한 그대로만 얘기한 거야. 성서 여기저기 써 있는 걸 갖다 4대 복음서를 합쳐보니까 이거는 기적이야. 기적. 어떻게 자기들이 가진 것을 나눠 먹었다는 그런 나눔 잔치로 축소시킬 수 있느냐 이게요. 몇몇 신학자들 때문에 예수님의 초자연적인 어마무시한 전지전능한 힘을 인간적인 자연적인 수준으로 격하시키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어떤 걸 알 수 있어요? 일용할 양식조차도 다 챙겨주시고 걱정해 주시는 분이야. 이 지구상에 수많은 굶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예수님께서 그들이 굶지 않도록 있는 사람들에게 어떤 마음을 불어넣어 주셔서 나눔의 잔치, <laughs> 나눔의 신비, 나눌 수 있는 그 축복을 주신 거예요. 내가 내 가진 것을 옆 사람에게 나눠줄 때 내 마음이 좋아서가 아니라 그에게 하느님께서 넓은 마음, 남을 생각할 수 있는 불쌍한 마음, 이타적인 마음을 심어주셨기 때문에 가능해진 거예요. 저절로 내가 마음씨, 나는 마음이 넓어, 통이 커, 이래서 준 게 아니야. 나눌 수 있는 마음도 이게 은총이야. 이 은총을 못 받은 사람은 절대 못 나눠. 이 지구상의 수많은 인구들이 누군 어떤 사람은 정말 척박한 땅에서 사는 사람도 있어. 기근과 전쟁, 내전 뭐 이런 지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먹을 게 없는 사람들도 있어, 없어? 있는 사람들이 나눌 수만 있으면 어떻게 돼? 굶을 일이 없어. 왜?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사랑이시라고 하는 거예요. 없는 사람이 저렇게 쫄쫄 굶는데 하느님이 어디 있어? 라고 얘기를 해. 아니, 있는 사람에게 나눠주면 굶을 일이 없거든. 왜? 그런 마음을 축복을 주셨는데 그놈의 인간들이 자기의 고집, 이기심 때문에 나누질 않는 것뿐이야. 하느님의 뜻이 정말로 제대로 모든 사람에게 먹힐 수만 있다면 굶을 일이 원래 없어. 불쌍한 사람을 위해서 나눠줄 수 있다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킬 수 있다 이거예요. 이게 나눔의 신비지. 이럴 땐 나눔의 신비야. 이렇게 나눌 수 있는 전지전능한 그 분께서 우리에게 그 힘, 나눌 수 있는 힘을 주신 거야. 힘을. 그런 전지전능한 기적의 힘을, 파워를 가지신 분을 여러분들이 아버지로 뒀어. 아버지로. 이게 여러분에게 뭐야? 크나큰 복이야. 복. 이보다 더 큰 복이 있어 없어? 예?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인간을 골고루 다 나눠 먹게 하고도 남을 만큼의 어마무시한 먹을거리를 주신 하느님을 여러분이 백으로, 아버지로 두고 있다 이거예요. 그런 아버지 이름만 떠올려도 가슴이 뭉클해야 돼. 예? 와, 한번 떠올려봐. 하느님 아버지 한번 해봐.
가슴이 뭉클한 사람 손 들어. 일단 들어. 일단 들어. 비록 항암을 하고 방사선을 해서 하도 배를 째가지고 감각이 둔해지긴 했어도 영으로 느껴야지. 느낌이 다르지? 예? 그 전에 암 걸리기 전에 하느님 아버지 할 때 하느님 아버지 똑같이 했어. 단어는 똑같이 불렀는데 맹숭맹숭 했거든. 예? 지금 뭐야? 하느님 아버지 하면 벌써 뭐가 뜨거운 것이 확 올라와야 돼. 아니 그냥 오늘 죽는 게 더 나은 사람 손 들어. 일단 들어. 이런 마음으로 살아야 돼. 예? 그래 내 마음에 스트레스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야 남을 볼 줄 아는 마음이 생겨. 난 살아야 되니까 나만 자꾸 보이잖아. 그게 아니고 남이 내 눈에, 내 생각에, 내 마음에 들어오면 그러면 여러분들의 몸이 치유의 시스템이 작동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이 원리를 깨달아야 되는데 그래서 암에 걸리면 나는 어떻게 살아야 돼. 가족들 너들 희생해. 난 살아야 돼. 이쪽으로 넘어가. 오늘 복음 얘기한 건 그거예요. 여러분 마음에서 남을 생각하고 나눌 줄 아는 마음에 있다면 여러분들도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파워를 하느님께 받았다라는 뜻이. 예? 그렇게 살아야 돼. 그런 힘을 여러분에게 다 주셨어. 예? 근데 나만 생각하면 뭐야? 또 하느님이 주신 그 축복을 스스로 차버리는 격이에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하느님께 주신 오병이어의 기적을 오늘도 내일도 매일 실천하자. 아멘.